안녕하세요. 네, 저희 동아리는 종합체육 동아리고 저희 종합체육 동아리에서는 여러 가지 운동 종목을 알아보고 실제 경기까지 하며 여러 체육 활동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네, 그 중에서 오늘 체험해볼 활동은 축구, 배구, 티볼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고, 지금 인원으로는 경기가 어려워서 그 각 운동의 하이라이트인 프리킥, 리시브, 배트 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축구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우선 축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축구의 꽃인 프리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디딤발을 주먹 두 개의 넓이로 두고 팔을 올리면서 발등을 펴고 차면 됩니다.
일단 두 번째로는 티볼의 하이라이트인 배트 치는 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 예, 한번 자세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한 대 서 있은 다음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시고 오른손잡이시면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왼손잡이시면 왼손 위에 오른손 아래로 공을 치시면 됩니다. 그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혹시 손이 어느 손잡이신지, 오른손이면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이런 식으로 잡은 다음에 네, 공 왼쪽에 쓰셔서, 근데 배트를 치시고 뒤로 던지시면 안 돼요.
와, 됐다.
마지막으로 배구를 한번 배워볼 건데, 배구는 지금 네트가 없어가지고 스파이크 대신 리시브로 언더 오버 리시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언더 리시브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굽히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무릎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주는 그게 언더 리시브라고. 하이는 오버 리시브는.
삼각형을 손으로 만드시고 여기서 팔을 전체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팔꿈치만 통통 튀긴다는 느낌으로 이것도 탄력을 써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나이스. 마지막으로 언더 리시브를 한번 받아볼 건데 인 상태로 무릎 굽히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지금 던질게요. 네, 됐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지금 도서관이고 지금 저는 도서부 기장 이윤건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쪽으로 가셔가지고 저희 활동하는 거 한번 안내 받으시는 건 어떤가요? 저희 도서부가 할 활동으로는 포스터 제작, 책 표지 그리기, 영화 보고 감상문 쓰기, 현실이나 책 인물 가지고 롤모델 찾아보기, 책의 제목이나 문장을 본 후에 내용 유추해보기, 그리고 한 해 동안 한 내용을 가지고 책갈피 만들어 보기가 있습니다. 추후에 바뀔 수도 있어요, 이거 일정이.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 도서부는 봉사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주 한 번씩 점심시간마다 오셔서 서가 정리를 하시면 정리한 시간만큼 봉사시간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한번 저기 서가 정리 한번 체험해 보러. 이게 도서부 서가 정리하는 책들이 모여있는 카트고요. 네, 거기 꽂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도서부 기장 이윤건이었습니다. 도서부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eah, I'm the female monster. You know that? Everybody, let's get crazy right now. Let go. 주변 사람들이 나보고 미친 것 같대. 너도 날 보고 지금 좀 미칠 것 같아. 이해해, 나도 내가 좀 미친 것 같아. 난 좀 미친 것처럼 리듬에 맞춰 춤도 춰.
한번 떴다 하면 여기저기 난리나. 이 밤이 다가도록 우리 모두 난리나. 답은 정해져 있어. 난 그저 오케이. 그저 아무렇게 그렇게 너도 나도 난리나. 더는 널 외롭게 하지마. 눈앞에 세상에 이제 숨겨온 널 찾아봐. Tonight 미쳐 소리 질러 즐겨봐. 또 이 밤이 가잖아. 다 뛰어 흔들어.
날 보고 미쳐.
C-R-A-Z-Y.
따라해.
C-R-A-Z-Y.
모두 다 미쳐. 미친 것처럼 그래 미친 것처럼 좀 더 미친 것처럼 미쳐 미친 것처럼 미리 미친 것처럼 이미 미친 것처럼 지금 내게 미친 것처럼 다 같이 미쳐.
안녕하세요. 저희는 조리과학 실험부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지금 실험 동아리 이름과 같이 조리랑 과학을 같이 배우고 익힐 수 있는 동아리인데요. 저희 동아리 장점은 일단 분위기가 매우 자유로워서 같이 즐겁게 실험을 진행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실험 후에 남거나 이제 결과물을 <laughs> 같이 먹을 수 있는데 그걸로 같이 먹으면서 친구들과 교우 관계도 형성이 잘 될 것입니다. <laughs> 오늘 실험은 라바램프 실험을 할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는 물에다가 기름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나중에 <laughs> 기름 해서 여기다 넣어주셔야 되는데 아니 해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저희 좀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비타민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발포가 되면서 순환되는.
물리연구부는 물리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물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아 흥미로운 여러 활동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마냥 딱딱한 물리가 아니라 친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체육활동을 통하여 접근하고 실생활에서 발견할 수 있는 물리현상을 찾아내어 직접 체험을 통해 느끼며 물리라는 학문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또한 다같이 고민하고 서로서로 알려주며 화합하고 협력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물리학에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럼 저희 물리연구부를 체험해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생명보건 동아리 기장 백민서, 김지은입니다.
부기장 박지윤, 저희 동아리는 생명과 보건의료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자신이 희망하는 분야의 실험을 계획하고 실천함으로써 응용력과 탐구력을 기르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의 부원이 된다면 적어도 세특, 사회성, 재미 이 세 가지는 꼭 보장하겠습니다. 재밌는 실험과 토론, 발표 활동을 토대로 생명보건 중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집중 탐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학생들도 진로를 탐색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할 실험은 비타민C를 이용한 세포의 노화 방지 실험입니다. <clears throat> 제일 먼저 물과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1:1 비율로 섞어줍니다. <clears throat> 그대로 잘 섞어줍니다. 여기서 물은 우리 몸의 깨끗한 상태를 나타내고, 그 다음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은 세포의 산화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라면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는데요. 이제 비타민을 조금씩 넣어가며 색깔 변화를 관찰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저어주었더니 색깔이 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비타민은 우리 몸의 세포의 노화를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반에서는 TV를 켠 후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촬영 시작할게.
오케이.
얘들아, 준비 완료됐어.
효원고 방송부 HBS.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